자, 실력 3번인데 일단 여기서 PO랑 SO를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러면 이 8cm의 절반이 되니까 여기가 4cm, 4cm, 4cm가 됩니다. 여기도 4cm겠죠. 그러면 이 SD의 길이는 12 빼기 4로 8cm입니다. 이게 8cm입니다. 근데 이 길이와 SD랑 RD는 길이가 같으므로 여기도 8cm입니다. 그리고 이 DC의 길이는 이 옆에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8cm이고, 그리고 RE를 X라고 둡니다. 그리고 여기가 X, 그럼 QE도 X입니다. 그리고 EC는 여기가 8cm이니까 여기의 길이는 8 빼기 X고 이 길이는 8 더하기 X입니다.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8 빼기 X 제곱 더하기 8제곱은 8 더하기 X 제곱입니다.
야, 이거 왜 나와 있냐?
그래서 이걸 풀면 64 빼기 16x 플러스 x제곱 더하기 64는 64 플러스 16x 플러스 x제곱이 되고, 이거를 이항해주면 x제곱은 없어지고 16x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30x, 2x는 마이너스 64가 되고 x는 2cm가 됩니다. 그래서 EC는 8 빼기 2이므로 6cm이고, 그리고 DE는 8 더하기 2이므로 10cm입니다. DEC의 둘레이므로 8 더하기 6 더하기 10은 24cm입니다.